강력한 세균 차단 미스트, 향기와 청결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. 이 제품은 홈키파 대한적십자사 제로 에어졸 3P 500ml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유통기한이 2026년 5월 1일 이후인 안전한 상품으로 스프레이형 액체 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무향이라는 점인데요. 기존의 살충제와는 다르게 독한 냄새가 없어 사용 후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수성 에어졸이라 바닥이 미끌거리지 않아 실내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. 모기와 파리를 효과적으로 구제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대한적십자사와 협력하여 더욱 신뢰를 주는 아이템입니다. 여름철 벌레 문제로 고민하신다면 홈키파 제로 에어졸을 추천드립니다. 홈키파 마이키파 엑스트라파워 미스트액은 300ml 용량의 스프레이형 기피제로 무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주성분인 이카리딘 덕분에 해충의 후각 시스템을 교란시켜 벌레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특히 인체에 안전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또한 2025년까지 유통기한이 보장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야외 활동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홈매트 리퀴드 에스코드형 훈증기는 모기 퇴치에 효과적인 보건용 살충제로 액체 형태로 사용이 간편합니다. 유통기한은 2026년까지이며 전원 방식은 코드형으로 설치가 자유롭고 편리합니다. 이 제품은 리필 3개가 포함되어 있어 경제성도 뛰어나며 하루 10시간 기준으로 약 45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자극적인 향이 없어 어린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홈매트 제품으로 여름철 모기 걱정을 덜어줄 훌륭한 선택입니다.